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진리의 말씀 앞에 새벽 이른 시간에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나아가기 원하오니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칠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백구십칠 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어, 바울은 어, 에베소 교인들에게 들려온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의 소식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한 기도를 멈추지 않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기도 제목은 성도들의 건강이나 혈통을 구하는 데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받은 구원의 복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더 깊이 깨닫게 해달라는 영적인 이해를 위한 기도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삼 절 이하 십사 절까지 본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였는데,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말 더 깊이 알게 되기를, 더 깊이 깨달아지기를 원하는 기도인 것이죠. 바울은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데, 여기서 계시의 영은 성령님을 가리킵니다. 이 기도는 단순히 머리로 아는 지식을 더하는 차원을 넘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그분의 뜻을 체험적으로 깨달아 알게 되는, 그것을 깨닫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기도이죠. 성도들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는 것은 신앙 성숙에 있어 가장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삶의 방향을 새롭게 여는 영적인 회복입니다. 마음의 눈이 계속 계속 매일매일 밝아져야 신앙 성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다 하지만 마음의 눈이 어두워 사단의 종노릇 해서는 안 될 일이지요. 마음의 눈이 밝아지기를 기도하고 항상 깨어 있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울이 성도에게 간절히 알기를 바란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둘째는 성도 안에서 주어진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얼마나 위대한지 깨닫는 것입니다. 셋째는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놀라운 유산과 그 능력의 실체를 바르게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과 그리고 성도 안에서 주어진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인지를 아는 것, 깨닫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말해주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의 복은 너무나 커서 우리의 이성만으로는 그 크기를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바울의 기도는 눈에 보이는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우리의 영적인 현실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함을 일깨워줍니다. 우리도 이처럼 마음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의 진정한 규모를 깊이 깨닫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이론이 아닌 인격과 체험으로 깊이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소망과 기업의 영광 그리고 능력의 크심을 깨닫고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이 놀라운 은혜를 망각하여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계시의 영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뜻과 우리에게 베푸신 그 큰 구원과 은혜를 알고 깨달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믿음의 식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이걸 갖고 같이 우리 기도하십시다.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에 귀 기울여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를.